저희가 오늘 이제 이 방송의 타이틀을 별이 5개 아니요 재판이 5개 이렇게 붙여봤는데 재판이 이제 5개가 돌아가게 됐고 또 지난주에는 이미 실형 선고가 나온 건이 있어요. 그런 상황에서 이제 다음 주 월요일이죠. 위증교사 사건도 재판을 앞두고 있는데 근데 아직까지도 뭐 이재명 대표의 1급 체제 그리고 민주당에서는 뭐 포스트 이재명에 대한 언급은 뭔가 좀 뭐 금기시 되어 있는 상황이더라고요.
그렇죠. 네.
네, 근데 이런 생각이 문득 드는 거예요. 아, 언제쯤 되면 이제 그들이 여기서 얘기하는 그들은 이제 민주당과 이재명을 이제 지지하는 사람들이 아, 이거 진짜 당사를 팔아야 되나? 혹은 포스트 이재명을 좀 생각해야 되나라는 좀 리스크를 받아들이는 시점이 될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일단 25일 위증교사에서까지 이제 1심, 여기에서도 이제 징역 내지 실형, 실형까지 나오면 더 이제 그 좀 강도가 센 거고요.
네.
최소한 징역에다 집행유예가 나오게 되면 그러면은 다운을 두 번 당한 거죠. 자, 보통 권투에서도 다운 한 번까지 당할 때는 저게 뭐지 그 슬립 다운이냐, 그러니까 미끄러져서 넘어진 거냐, 아니면 좀 맞아서 쓰러지긴 했지만 다시 이제 일어나서 기력을 회복해서 역전을 할 수 있을 것이냐.
네. 아유, 비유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다운 한 번 됐다고 그 아나운서나 해설자가 아, 이제 경기 끝났습니다. 뭐 다음 라운드까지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말 안 해요.
네.
그러나 이제 두 번 만약에 다운이 되게 되면 아, 지금 뭐 좀 이제 뭐냐 그 공공선수 지금 표정이 좋지 않습니다. 뭐 아 지금 저 뭐 이렇게 되는 거죠.
<laughs> 돌직구 맞았나요? 뭐 이러면서.
이제 그렇게 되는 건데 요거를 그래서 딱 저 그 민주당의 오랜 경륜을 가졌다가 최근에 이제 당 밖에서 살림을 차린 새미래민주당의 전병헌 대표가 이미 제가 그래서 이제 선고 벌써 일주일 전에 인터뷰를 제가 했거든요.
네. 아. 네. 아, 그 얘기도 좀 궁금했어요.
네. 거기서 그 인터뷰를 저는 이제 선고가 어쨌든 나면은 반드시 이제 비명들이 뭔가 이제 관심이 대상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미리 인터뷰를 해놓은 겁니다.
네.
그랬는데 거기서 그 전병헌 대표가 역시 그 베테랑이니까 딱 얘기를 해요. 일단 자기가 볼 때는 그 선거법 재판에서 유죄를 확신하는데 그날 유죄가 떨어졌다고 해도 바로 웅성웅성하지는 않을 거다. 그리고 오히려 위기 상황이라고 판단해서 민주당 지지층이 결집해서 민주당 지지율이 오히려 소폭 오르는 현상이 나타날 거다. 이것도 맞췄어요. 지금 예.
오히려 결집할 것이다.
지금 얼마 전 며칠 전에 리얼미터 나왔잖아요.
네.
그 리얼미터 보면은 지금 민주당 지지율이 확 오르고 그다음에 국민의힘은 소폭 올라가지고 격차가 지금 15%포인트까지 벌어졌어요. 그러니까 지금 오히려 그게 딱 맞았고 세 번째, 그래서 25일 두 번째 위증교사 판결 날 때까지는 입국 다 하고 있을 것이다. 그러나 연속으로 이제 선거법에 이제 뭐냐 위증교사까지 유죄가 딱 되고 나면 그러고 나면 딱 또 좋은 게 캘린더로 보면 12월로 넘어가죠.
풋다운 되면.
송년회를 할 수 있어요.
아.
그 송년회가 바로 이제 굿바이 2024 and goodbye 이재명 이제 이런 그 이제 논의를 시작할 수 있는 좋은 핑계가 된다.
아. 아. 아, 다 모였을 때.
그렇지. 이제 송년회 연말연시 모임 합시다 해가지고 거기서부터 서서히 이제 비명계가 이제 도수를 높이는 거죠.
꿈틀. 꿈틀.
이제 그렇게 되는 거고요. 어쨌든 지금 저 뭐냐 지금 상황을 보면은 내년 늦어도 내년 하반기에는 선거법 3심까지 끝납니다. 위증교사도 지금 이게 내용이 간단하기 때문에 그 위증교사 역시 내년 하반기에는 끝나는데 둘 중 어느 하나만 끝나도요, 이재명 대표는 끝납니다.
네.
왜냐하면 어쨌든 두 재판 모두 지금 보면은 금배지가 날아가는 그 재판이거든요.
그랬죠.
성향이 그렇게 될 걸로 보이기 때문에 물론 위증교사는 이제 좀 봐야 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최소한 징역 1년 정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물론 정지웅 변호사가 조만간 더 상세하고도 정확한 해설을 할 걸로 기대합니다만은 어쨌든 간에 그런 상황에서 이제 내년 하반기 정도면 이재명 대표의 금배지와 대표직은 끝난다. 그렇다면은 그 이전, 아마도 2심부터는 본격적으로 이제 이반 현상이 이제 확실히 나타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아유, 좋습니다.
제가 간단하게 덧붙이면 이제 전 세계에 원래 옛날에는 바나나가 종류가 굉장히 많았어요.
지금 네. 네. 또 바나나까지 왔어요. 네.
바나나가 종류가 굉장히 많았는데 지금은 바나나가 단일 종, 한 종밖에 없어요.
<laughs> 네.
그래서 바나나 병이 돌면은요, 그 바나나는 멸종합니다. 우리는 바나나를 먹을 수가 없어요.
그래요.
근데 이제 민주당 같은 경우도 이재명 1극 체제가 강조가 되면서 비명횡사, 친명횡재 공천을 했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재명 대표가 유고고 사태가 발생했을 시 이게 민주당이 약간 멸종 바나나처럼 이게 굉장히 이렇게 힘들어지는 사태가 발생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네.
지금 우리 강찬호 기자님이 말씀해 주신 거는 약간 이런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핵폭탄이 떨어진 자리에도 쑥이 자란다 그러잖아요.
네. 아. <laughs>
그래서 이 쑥이나 풀이라는 거는 생명력이 굉장히 강렬한 겁니다.
네.
그런 부분에서 지금 뭔가 민주당은 70년의 어떤 면면한 역사가 있는 그런 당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어떤 땅 속에서 쑥들이 올라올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쑥쑥.
아니 일단 당장 당 밖에 새미래민주당이 있고요.
좋습니다.
그 이제 친 이낙연 계를 비롯한 비명계가 포진하고 있고, 그다음에 당 안에도 김부겸이라든가 김경수라든가 김동연이라든가 그 이재명하고는 절대 같이 할 수 없는 지금 이런 사람들이 다 독자적인 세력화를 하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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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기 때문에 이른바 삼총 삼김으로 이제 이렇게 이야기가 되는 적어도 6명의 지금 주자군이 벌써부터 어떤 대안으로 얘기가 되고 있고, 여기다가 플러스 알파로 얼마든지 나올 수 있습니다.
네.
다만 지금 제일 중요한 건 이겁니다. 민주당 자체는 지금 더불어민주당은 지금 이재명 민주당이 돼가지고 여기는 정말 그야말로 가물에 콩이 나요. 이재명 쓰러짐, 그러니까 북한 같은 거예요. 북한 노동당에 솔직히 김정은 없는 북한 노동당이 뭐가 남겠습니까?
비슷해요.
주애가 남는데 그건 이름 자체가 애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점에서 <laughs> 그래서 애밖에 안 예,
아니 이게 중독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예.
중독성이. 예.
이게 우리가 정신줄을 놓으면 안 돼요.
예.
놓는 순간도 훅 치고 들어오세요. 유머가.
네.
예.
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그 저 뭐죠? 더불어 이재명 민주당 자체는 좀 상당히 동요하고 그럴 수 있습니다.
네.
그러나 결국은 당 밖이 되건 당 안에서 어떤 소요가 일어나서 당 밖의 사람들을 불러들이건 결국은 큰 틀에서는 이제 그 범 비명과 뭐 한 반명과 그다음 찐명은 배제될 겁니다.
그러나 결국은 네.
그런데 색채가 엷은 친명까지 다 포괄되어서 아마 대통합민주신당에 나오게 되고 이 대통합민주신당에서 이제 만약에 최종적으로 대권 주자가 아마도 비명계가 될 테인데 그렇게 되면은 저는 그 지금 국민의힘은 결코 다음 정권 재창출을 장담할 수가 없어요.
네.
국민의힘은 지금 이 순간 재판 결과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일희일비할 것이 아니라 지금 당장 국민이 부여한 숙제, 용산 개혁, 그리고 민생 현안, 그리고 의료 갈등 이런 것들을 모두 좀 제대로 해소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야 할 것입니다.
네. 숙제. 개혁. 네. 그러니까 사실은 그래서 지금 한동훈 대표가 굉장히 잘하고 계시는 게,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에 일희일비하기보다는 아 그래서 민생은 어떻게, 그래서 경제는 어떻게라는 그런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이런 건 참 잘하고 계신 것 같다.
아니, 그 민주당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신의 사제 그러고 뭐 신의 종 그러고 막 이렇게 신의 사제, 신의 종 뭐 이러면서 뭐 판사가 서울법대 나온 거 맞냐 이러면서 계속 이제 무죄로 계속 이렇게 밀어가거든요.
신의 사제 너무 오그라들었어요. 네. <laughs> 네.
근데 우리가 이제 저도 형사 전문 변호사지만은 1심에서 이런 식으로 형이 세게 나오면 우리가 항소심의 전략을 좀 다시 생각해 볼 수 있잖아요.
네.
어느 정도 죄를 인정을 하면서 양형을 줄인다든지 뭐 이런 거를 생각할 수 있는데 계속 강성으로 신의 사제야 되고 이게 신의 종이 되고 이러면은 이게 약간 어디 유사하냐면 북한이라는 나라가요. 저는 공산주의라고 생각을 안 합니다. 약간 종교 국가라고 생각하거든요.
아, 약간 사이비 종교 같아요.
그러니까 사이비 종교처럼 뭐 김일성이나 뭐 김정은 막 동산 만들고 막 시체를 안 썩게 뭐 만들어 놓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네.
근데 약간 그런 느낌이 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게 당대표의 무오류성으로 이렇게 가게 되면 이게 과연 이재명 대표의 생존을 이분들이 도모하고 도우려는 사람인지 아니면 사지로 계속 밀어넣는 사람들인지 제가 그게 좀 약간 혼란스러워요.
그건 제가 답을 드릴게요. 이 사람들은 이재명 대표의 생존을 도모하는 사람들은 전혀 아니고 자신들의 생존을 도모하기 위해서 그러는 것입니다.
예. 예. 완전 동의합니다.
뭐냐면 지금 그 당이라는 게 어쨌든 표면적인 기둥이 이재명밖에 없고
예.
네.
지금 그 당의 주요 지지층 이른바 개딸은 이재명 올리만 외치는 신도들이기 때문에 담임 목사님 이제 부재주에는 전도사라든가 이런 사람들은 목사님 얘기만 해야 되는 것이에요. 그러나 결국은 지금 이제 목사님이 대형 스캔들로 뭐 여신도와의 스캔들 등으로 하여 이제 퇴진하시게 되면 망연자실한 신자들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네.
교회를 떠나게 되잖아요.
네.
붙잡아야지.
네.
붙잡아야 되니까 그때를 대비해서 지금은 어쨌든 목사님이 그럴 리가 없다. 좀 우리가 끈기를 갖고 지켜보자 이러면서 계속 이제 목사님 신의 사제 이제 이런 논리를 하게 되는데 이러다가 진짜 스캔들이 밝혀지고 정말 여신도와의 수상한 관계가 이제 현실이 되면서 목사님이 퇴진을 안 할 수 없을 경우 어떻게 되느냐.
지켜보자. 네.
이분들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동안 내가 얼마나 여러분을 헌신했냐. 그리고 이제부터 우리가 또 새 주인 찾지만은 여러분들은 계속 이 본 전도사, 이 부흥사 계속 저희 밀어주셔야 된다. 쉽게 말하면 내가 발밑에 있는 지지 기반이 개딸이기 때문에 이 개딸 지지층을 계속 갖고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그것 때문에 지금 저러는 것이지 지금 이재명 대표를 위한 그러한 마음은 일도 없다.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 제가 한 가지.
나를 위한 것이다.